평촌고 16번 문제 풀어보자. 두 양수 PQ에 대하여 2차 함수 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가조건 보자. Fx의 그래프는 x축에 접한다고 했거든. 그러면 얘를 0이라고 두면 중근을 갖는 거야, 이 방정식이. 그러니까 판별식이 0이겠지. B제곱 마이너스 4ac, p제곱 마이너스 4q가 0이 되는 거니까 4q는 p제곱이니까 q는 4분의 p제곱이 되겠다. Fx를 다시 한번 써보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q, q 대신에 4분의 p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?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p의 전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. 얘를 그려볼게. 그러면 여기가 이제 x축, 그리고 x 마이너스 2분의 p제곱 fx 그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 지금 x축에 이렇게 접하고 있고 여기가 지금 2분의 p야. 나조건에 보면은 이 범위 내에서 fx의 최대값이 36이야. 근데 지금 p가 양수라고 했지? 그래서 지금 p가 여기 있으면은 마이너스 2분의 p는 요쯤에 있어야 되고, 그리고 0이 요쯤에 이렇게 있으면 되네. 그리고 2분의 p 여기 간격이 딱 똑같아야 되는 거지. 0하고 요 간격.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p부터 p까지 그려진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지겠네, fx가. 그럼 당연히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? 마이너스 2분의 p에서 나오겠지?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p를 넣어보면, 자, 마이너스 2분의 p 마이너스 2분의 p 마이너스 p지? 얘 제곱. 그러면 p제곱이고 얘가 최대값이 되겠다. 36. P제곱이 36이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q는 9지? 우리가 찾는 값은 p제곱 더하기 q제곱이니까 p제곱은 36, 그리고 q제곱은 9의 제곱 81이지? 그래서 117이 정답이 되겠네. 이해되지?